틀어달라고, 한 번 더 보여달라고? 알겠습니다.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아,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안나님 어서 오시고요. 아이, 감사합니다. 한 번 더 틀어달라고? 알겠어요. 아이, 감사합니다. 음. 아, 추천이 또 세 개 감사해요.
자, 뽀쫑님 삼백 일을 맞아서, 예, 어, 같은 모마 비제이 랩해도돼가 축하드리겠습니다. 예, 뽀쫑님 삼백 일 축하드려요.
아, 너무 고마워서 이거 삼백 번 틀고 싶어요.
예, 뭐 그동안 뭐 캠방 하시면서 굉장히, 어, 뭐 열심히 방송하시는 모습 굉장히 보기 좋았습니다.
삼백 번.
그래서 제가 먼저 찾아가서 팬가입도 해드리고, 아, 근데 벌써 이제 삼백 일을 맞아, 맞으시네요. 우리 뽀쫑님께서 정말 축하드립니다.
세 개 또 감사합니다.
예, 그 열정으로, 어, 베스트 비제이도 꼭 되시기 바라고요. 예, 우리 뽀쫑님 정말 화이팅 하시고 별풍선도 많이 받으시고, 예, 이렇게 해서 순위도 올라가셔서 스폰서도 많이 받으시고 방송이 조금 더 번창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아,
예, 축하드립니다.
아, 안나님 또 감사해요. 사백사십사 개. 아, 아, 감사합니다. 진짜. 아, 여러분들, 아, 아, 어제도 사주셨는데, 아,
뽀종님 삼백 일 정말 축하드립니다. 저 가끔 시청하러 가는데 진짜 재밌게 보고 있거든요. 특히 이거 어서 완 아니 어서 오너라 이건가?
아,
나으리 비제이 나으리님 오셨습니까? <laughs> 삼백 일 정말 축하드리고요. 앞으로도 더 큰 방송, 재밌는 방송 부탁드립니다.
예, 알겠습니다.
삼백 일 정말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아,
쫑님 안녕하세요. 삼백 일 방송 매우 매우 축하드립니다. 님의 열렬한 열렬한 팬분들로 인하여 내가 이 노릇까지 하네요. <laughs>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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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아, 우리 뽀쫑님 삼백 일 방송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아,
앞으로 방송 승승장구하시길 바랍니다. 항상 웃음과 재미와 감동을 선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항상 발전하는 방송 되시고 학업과 <laughs> 다시 들어야지.
땡준이에게 감사합니다. 아,
이게 아니야. 잠시만.
아,
학업과 이 방송에, 어, 열의를 다하는 우리 뽀쫑님이 되시길 바랄게요.
아, 삼 회 감사합니다.
삼백 일 방송 축하하고 이걸 볼 때쯤 꼭 베이비가 되셨으면 좋겠네요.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좋아합니다. 잘생기셨네요.
저도 좋아해요.
봐도 봐도. 안녕.
아, 아, 예, 땡준이. 땡준이 또 감사드리고요.
또 여덟 개 감사. 아, 또 아홉 개 감사합니다. 아, 열 개 또 감사해요. 아, 땡중님 또 열두 개 감사합니다. 엔젤님 감사하고요. 아, 또 감사합니다. 아, 또 열네 개 감사합니다. 열다섯 개 감사하고요. 아, 또 열여섯 개 감사합니다. 열일곱 개 또 감사하고요. 아, 또 이백 개 감사합니다. 아, 삼백 개 감사해요, 땡중님. 아, 삼백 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다들 감사해요. 아, 아, 땡중님, 아, 아까 또, 아, 아, 다들 감사합니다, 정말. 아,
안녕하세요, 뽀쪽님. 저 리플이에요. 이번에 방송한 지 삼백 일 되셨죠? 너무너무 축하드려요. 반년 가까이 하루도 빠짐없이, 어, 하루 정도는 빠졌지만, 어쨌든 하루도 빠짐없이 방송을 보면서 너무 즐겁고 재미있는 하루하루 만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 <laughs>
앞으로도 재미있는 방송 열심히 함께하길 바랄게요.
아.
쭉!
아. 아, 여러분들 다들 감사합니다. 아. 자, 코 좀 풀고 올게요. 잠깐만요. 코 좀 풀고 오겠습니다. 아, 추천이템 세 개 감사하고요. 코 좀 풀게요. 아. 자, 잠깐 소리 내려놓으셔도 돼요, 여러분들. 소리 잠깐만 끄세요. 아, 참, 여러분들 그러면은, 어, 또 케이크 선물 받은 게 있어요. 제가 케이크 선물 받은 거 이거 한번 불을 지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진짜 다들 감사합니다. 삼백 일 앞으로 제가 새로운 걸 알았어요. 아이고, 여러분들 다들 감사하고, 여러분들 그리고 또 이거 만들어주신 팬분들 다 감사하고요. 새로운 사실 알았습니다. 삼백 일이 되니까 별풍선이 많이 터지네요. 아, 삼백 일이 되니까 별풍선이 많이 터져. 이거 일단은 불 좀 붙일게요. 케이크 잠깐만요.
아, 천, 삼천일까지 해야겠다. 그럼 그날은 열 배로 터지겠지? 삼천일이 될 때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는데, 이분, 얘네들이 촛불을 안 넣어놨, 안, 아니, 뭐야. 그 뭐시기야. 성냥을 안 넣어놨네. 잠깐만, 여러분들. 이거, 라이터 좀 갖고 올게요. 내를 지켜. <laughs> 삼천일까지 여러분들 기다리겠습니다. 아이고, 참, 삼백 일 감사해요. 방 불 꺼요? 알겠어요. 잠깐만요. 에이, 잠깐만요. 아이고, 참, 이거, 이거 저는 안 하려고 했는데, 이런 거. 아, 여러분들이 저를 또 이렇게 자발적으로 하게 만드시네. 아유, 다들 복 받으실 겁니다, 진짜. 어, 안 되지? 자, 잠깐만. 아, 자, 초, 초 좀 갖고 올게요. 아, 손 떨려. 아, 어, 잠깐만, 초가 왜 이렇게 크지? 아이, 안나님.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 세즈님 또 삼 더하기 삼은 귀요미. 아이, 이 더하기 이 아리뿌리 어서 오시고 귀요미 감사합니다. 아이, 잠깐만. 불 끄고 올까요? 잠깐만요. 아이고, 버키, 세즈님 또, 하, 감사합니다.
아이고, 여러분들 삼백 일 감사해요. 여러분들 덕에 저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삼백 일 감사드리면서 요거 한번 불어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아이고, 삼백 개 감사합니다. 아, 삼백 개가 아니지. 아이고, 여러분들, 삼, 아니, 삼백 일 정말 여러분들 덕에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이고, 진짜 제가 뭐라고 이렇게 또 챙겨주시고. 크, 여러분들 박수 받으세요. 아이, 박수 받으십시오. 야, 여러분들 덕에 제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불 다시 켜고 올게요. 야, 아이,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들.
온 세상에
그럼 요거 한번 삼 조각으로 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조각으로 썰어볼게요.
생기고 또 때만 부리고 한 번 보면 또 보기도 싫은
어디 보자. 아, 세즈님 세 개 또 감사하고요. 아, 여러분들 아까 또 귀요미게 싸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마다 늘 따라다니는
자, 이거 한번 썰어. 아이고, 아,
질투도 많은
우와, 요즘 이거 되게 좋게 나온다.
철부지 같은
야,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어느 날 너 모습 그대로 마음 그대로 마구 다가오던 날 무너지고
이거 보세요. 칼이 있잖아요. 칼 뒤에 있어. 칼 뒤에 있어.
나는 없이 된 거야.
이야, 이거 몰랐네.
조용
아, 렉시의 리본입니다, 여러분들. 머리에 렉시의 힐, 리본입니다. 어우, 신기하네. 오, 나 처음 봤네, 이거. 아, 너무, 왜 이렇게 안 되니?
뒤돌아보게.
렉시의, 예, 리본이에요. 저 처음 봤어요, 처음. 그럼 요거 일단 있으니까, 요거, 이거 한 번만 더 붙여볼게요. 아유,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한 번만 더 붙여볼게요. 오늘은 여러분들 그 마블 빨리 해요 하시는 분도 있는데, 아이고, 제가 또 너무 감사해서 그 좀 감사를 드리는 시간, 여러분들 뭐 지루할지언정 제 면상 보면서 욕을 한마디씩 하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마블 보고 보러 오신 분들은. 알겠죠? 이야, 어? 아, 손 떨리냐? 근데 왜 손이 떨리지? 아, 이, 손 떨려. 여러분들 때문에 손이 떨리네요. 아이, <laughs> <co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여러분들. 여러분들, 어, 혹시 여기 오늘 삼십 번째 생일 있으신 분 있으십니까, 혹시? 혹시 삼십 번째, 자기가 오늘 삼십 번째, 아이고, 또 삼백 일 기념으로 거친 시청자가 많은 방송 만들어주셨어요. 아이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삼십 번째 생일 맞이하신 분들 없나요? 아유, 삼백 일 여러분들 정말 앞으로 삼천 일까지 열심히, 어, 엉덩이가 다 녹아내릴 때까지 방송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저 오늘 삼백 번째 생일이에요. 감사합니다. 이거 다시 한번 불어보도록 할게요. 아이, 감사해요. 아, 삼백 일 축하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들. 아이, 참, 아이, 다들 감사하고요. 퀵뷰. 아, 다들 복 받으실 겁니다. 아이, 저를 또 아까 또 축하해 축하해 주셨던 분, 우리 비제이 분들, 랩대도대 형님, 랩해도대님, 비제이 나리님, 어, 그 다음에 또 우리 안나님, 거기다가 오늘 저에게 도움 주신 분들 한번 불러드릴게요. 보고 계신 분들 한 백 분 정도 보고 계신데 한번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뽀조가 뽀조가 삼백 일 축하한다. 추천님 감사하고요. 아톰님 감사하고요. 리플님 감사하고요. 엔젤님 감사하고요. 하리님 감사하고요. 디케님 감사하고요. 규빈님 감사드리고, 화팅님 감사드리고요. 썸키님 감사드리고요. 천사님 감사드리고요. 규빈이 감사드리고요. 생팬님 감사드립니다. 나나님 감사드리고요. 쿨칭님 감사드리고, 첫사랑님 감사합니다. 소희섬님 감사드리고, 아이고 땡중님 또 보고 계셨구나. 감사합니다. 소당님 감사하고요. 버켓님 감사하고요. 요정님 다시 감사드리고요. 광망조장님 감사드리고, 젤리빈 달님 감사드리고요. 직징징찡님 감사드리고요. 뽀쪽티비님 감사드리고요. 세진님, 렌샤님 감사드리고요. 캡틴님 감사드리고요. 분성님 감사드리고, 나인영님 감사드리고요. 광팬님 감사드리고, 아망님 감사드립니다. 아톰님 감사드리고, 안나님 감사드리고요. 수고하세요님 감사드리고요. 꾸리꾸리님 감사드립니다. 테코님 감사드리고요. 쭈나리님 감사드리고요. 이 느낌은 님 감사드리고요. 럭키은님, 루디님, 골드맨님, 나이스님, 뽀로로님, 전국 이해피님, 아, 우야꾸님, 판가입 어서 들어오시고요. 어, 어디까지 갔어? 어, 로디님, 골드맨님, 아, 세즈님 또 두 개 감사합니다. 레이저 라이스님 감사드리고요. 뽀로로님 감사드리고요. 배찌님 감사드리고, 전국 이해피님 감사드리고요. 에스오일님 감사드리고, 더닐님 감사드립니다. 꽁꾸뿌님 감사드리고, 파주미나님 감사드리고요. 공삼일육님 감사드리고요. 퀵뷰 감사드리고요. 기다려 기다라님 감사드리고, 권태희님 감사드리고요. 그랑조님 감사드리고, 모찌님, 점령님, 춘님, 세기님, 흑사님, 수나리 치킨님 감사드리고요. 엘덤님, 쌍태님, 뽀순이님, 영어 찌끄러기님, 초기님, 기호 찌끄러기님, 숫자 찌끄러기님, 아니 영어 찌끄러기님, 딥블루님, 한수님, 호띠님, 질주님, 이지님, 테리님, 천국님, 애플님, 존스님, 주티님, 위즐님, 추천님, 하시님, 사과님, 찌제님, 곰창님, 수봉님, 시연님, 영감님, 라라라님, 신랑님, 정건님, 태영님, 영어숫자 찌끄러기님, 랑찌님, 보니님, 쭈쭈님. 야, 이거, 야, 초가 안 꺼지고 있었네. 쭈쭈님, 향기야님, 도사님, 소유님, 은혜님, 리버님, 하요요님, 인생은 공부다님, 콧구멍님, 다붐님, 영어 찌끄러기님, 가희님, 리부님, 영어 숫자 찌끄러기님, 키키키님, 뀨뀨님, 광용님 감사합니다. 아이고, 여러분들 다들 감사해요. 여러분들이 박수 받으셔야 됩니다. 아이고, 여러분들 덕에 제가 여기까지 오게 됐네요. 앞으로 삼천 일까지 열심히 방송해 보도록 할게요. 삼천 일 기대할게요. 앞으로는 이런 거 챙기시면 안 됩니다. 알겠죠, 여러분들? 약속. 삼천 일 챙겨야 돼, 삼천 일. 아이고, 다들 감사합니다. 앞으로 진짜로 이제 앞으로는 이런 거 챙기지 말고요. 삼천 일나 챙겨줘야 돼요. 삼천 일나 진짜 이빠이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알겠죠? 뭘 또 싫어. 아유, 또 이게 반항하더니 맞네, 이거. 아유, 다들 뭐 엄마 되게 속썩였겠어? 다들 이렇게 말도 안 듣고. 어? 어우, 참. 아이고, 그래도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아이고, 다들 복 받으실 거예요. 사랑합니다. 마지막으로 그러면은 케이크랑 그리고 삼백 일 기념 요 리본 한 다음에, 아, 호주가 이기고 있어요. 아, 그래? 조졌네. 네, 마지막으로 이거 삼백 일 기념으로 사진 한번 찍고 여러분들하고 사진 한번 찍고 마무리 지어봅시다. 케이크랑 같이 사진 한번, 아이씨, 사진 한번 찍어볼게요. 한국이 이기고 있어요. 아유, 역시 나의 삼백 일을 기념하는 거구만. 자, 오케이. 어, 핸드폰 어디다 놨지? 캡처, 아유, 씨! 자꾸 떨어지냐. 배치님 또 다섯 개 감사하고요. 오케이. 아이고, 배치님 퀵뷰 한 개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아, 이거 뭐하는 짓거리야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건데 삼백 일이니까 이해해 주시고요. 아이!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자꾸 벗겨지네요, 이게. 나 꽉 찬 A컵인데 왜 자꾸 벗겨지지? 어, 뭔 소리 하는 거야? 잠깐만, 나 채팅창이랑 셀카 한번 찍게. 채팅창이랑 셀카 한번 찍게. 잠깐만 올리지 마봐. 어. 잠깐만 올리지 마봐. 잠깐만요.
어이, 화면 특성상 어, 많은 분들은 안, 못, 못 찍네요. 예, 위에 계신 분들 중심으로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아, 다들 감사합니다. 김치. 아닌데, 이쪽으로 해야겠다. 김치! 아이, 감사합니다. 다 찍어줘요? <laughs> 아이, 감사합니다. 한 번 더 이번에는 캡처 한번 떠주세요. 김치 삼백 개 감사합니다. 김치팩. 김치팩 삼십 장. 아이, 감사합니다. 방송국에 찍은 거 올려줘요. 알겠습니다. 다 찍어줘. 그러면은 여러분들 자신 닉네임이랑 같이 캡처 뜨고 싶으신 분들 한 번씩 뜨세요. 잠깐만요. 한 번씩 쭈루룩 올려드릴게요. 쭉쭉쭉 넘어갑니다. 긴장하세요. 채팅창 좀 줄여야겠구나. 잠깐만요. 잠깐만, 닉네임 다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근데 노래가 너무 슬프다. 좋은 날인데. 그쵸? 너무 슬퍼. 자, 쭈루룩 내려갑니다. 아이고, 다들 김치 잘하셨어요? 오케이, 됐다. 다들 찍으셨어요? 감사합니다. 다들 정말 감사해요. 일어서서 한번 인사드리고 그러면, 와, 모망 요키님 또 백 개 감사합니다. 우와, 아이고, 진짜 나 이럴까봐, 이럴까봐, 여러분들 무리하실까봐. 그래서 그런 건데, 아이고, 참. 감사합니다. 이제 쏘지 마요. 오늘 이제 그만 쏴. 자, 인사 받으세요. 인사 받으십시오. 아이고, 안나님, 내가 이 구역에 이쁜 이야기 감사합니다. 또. 아, 이거 사진 한번 또 찍으실래요? 그러면? 아, 사진 한번 더 찍으세요. 그래요. 사진 찍게 해드립니다. 안나님 또 영상 감사했고요. 자, 사진 한번 찍으세요. 아, 이쪽이 아니구나. 아이, 감사합니다.
오케이. 와, 엔젤님 또 한 컷. 아이, 감사합니다. 백일 개 또, 야. 아, 퀵뷰 축하드리고요. 저 면도 좀 하고 바로 올게요. 아, 예, 면도하고 오세요. 아, 퀵뷰 이벤트 하는 거예요? 어, 영상 봤어. 리프라 고맙다. 어, 영상 세 번 봤어. 세 번. 세 번 돌려봤어. 여러분들 다들 감사해요.